네, 안녕하세요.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 어우, 날씨가 정말 쌀쌀합니다. 음, 벌들도 꽤 많이 놀랬을 거예요. 지금 상황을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요거 벌들이 다 요 일 번 벌 빼고는 한 여왕벌한테 나온 벌들이에요. 하나, 둘, 세 통. 요거는 일 번 벌은 제가 형님한테 어, 선물 받은 벌이고, 이 번 벌, 삼 번 벌, 사 번 벌은 제가 작년에 삼매벌을 사서 키운 다음에 분봉을 했던 벌들이죠. 인공분봉. 인공분봉을 했는데 각자 통마다 특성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이 번 벌 같은 경우에는 괴상을 올렸다가 다시 단상을 낮추고 헛개상을 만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약간 약군이고 벌들이 늘어나는 게 잘 안 보이고요. 음, 팔매벌이지만 이제 개상을 올렸을 때 벌들이 착복률이 엄청 약합니다. 네, 위로 안 올라가죠. 올라갈 때가 아닐 때 제가 올리, 올렸다가 보시면 되고요. 어, 여왕벌도 흑색종에 가까운 벌이다 보니까 약간 착복률이 좀 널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걸릴 확률이 높을 것 같아서 다시 밑으로 내렸고요. 어, 이 번, 일 번 벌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삼 번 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왕벌을 날려보냈었죠. 네. 어, 경황판 친다고 개상에 있던 여왕벌을 다시 단상으로 내리다가 실수로 날려보냈는데 그날 다시 돌아왔어요. 네, 돌아왔고, 음, 지금 상황은 잘 돌아가지만은 이 벌 같은 경우에는 분봉열을 잘 받는 벌인 것 같아요. 일 번 벌하고 이 번 벌하고, 아, 삼 번 벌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일 번 벌은 분봉열을 정말 잘 안 받는데 요 벌은 분봉열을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사 번 벌은 작년에도 한번 충을 좀 꺼내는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질병은 아닌 걸로 그때도 판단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과습으로 인해서 아, 부저병 아닌가 싶어서 한번 확인을 했는데 어, 부저병은 다행히 아니었고요. 음, 과습으로 인한 거일 수도 있고, 그때 지렁이가 두 마리 살아 있었어요. 여기 안에 내검을 했을 때. 음, 과습일 경우도 있고, 또 하나 추측 상황에서는 이제 소비장에 이제 먹이를 저장을 하게 되는데 윗부분에 말이죠. C자 형태로 하게 되는데 그게 좀 많이 두께가 벌어진 거죠. 이만큼. 그 소비장마다 끼울 때 이제 벌들이 돌아다니는 공간이 없었던 건데 제가 그거를 미처 판단 못하고 그냥 빡빡하게 해놓은 거죠. 그래서 아마 얘네들이 육아를 못하고 음, 애벌레들이 굶어 죽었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렇게 돼서 얘네들이 꺼렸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두 가지 판단이에요. 과습으로 인한 죽은 거랑 이제 그 소비장을 제가 너무 공간을 협소하게 해줘서 일벌들이 육아를 못했을 경우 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내검했을 때는 이제 크게 부조병 현상도 없고 뭐 애벌레 다 살아있지만은 소비장을 냄새 맡아보니까 역한 냄새는 안 나고요. 음, 다시 잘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 번 벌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열어볼까요? <clears throat> 정말로 강군이에요. 지금 이월 일일부터 삼 회벌로 시작했는가? 지금 이렇게 만상입니다. 아래 위로 만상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형님이 이게 약간 로얄 젤리 벌이라고 한 것도 있다네요. 에프 투 세대인가? 라고 들었어요. 확실하진 않습니다. 어, 확실하진 않고, 어이씨, 얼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들이 막 나오네요. 거진 만상이에요. 어우. 지금 아래 위로 이렇게 소비장이 꽉꽉 있는 상황인데도 분봉열은 안 받습니다. 희한하게도 잘 안 받고 벌도 순하고, 요 벌로 당연히 이제 아이야 여왕벌을 만들 때 적격인 벌이겠죠. 나오지 마. 자, 요렇고. 자, 조만간 아카시아 꿀 따고 이제 일 번 벌로 여왕벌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벌통을 한 열여섯 개 정도 사야 되겠죠? 네. <laughs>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